O.
구태의연한 정치 토크쇼는 저리 가라! <laughs> 경기도의회 백오십육 명의 경기도 의원과 함께 떠나는 신개념 캠핑 수다 의정 토크쇼. 여러분 안녕하세요. 임평순입니다. 자, 오늘 함께 캠핑 떠나볼 손님은 누구실까요? 바로 경기도의회의 청산유수 <laughs> 이인애 의원과 함께 캠핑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경기도의회 청산유수 천삼백구십만 경기도민의 대변인 이인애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의원님, 이게 심한가 봐요. <laughs> 아, 청산유수래요. 본인이 스스로 청산유수.
대화하는 거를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대화하는걸요?
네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어쨌든 간에 소통이잖아요, 대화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즐겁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스스로 또 청산유수라고 이야기하긴 했지만, 네, 대화는 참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제가 또 언어치료를 전공하기도 했고, 네, 그래서 그쪽에 대한 그 자신감이 좀 있는지 오늘 제가 청산유수라고 했는데 재미있게 한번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
예. 네. 오늘 청산유수님이 나오셔가지고 저도 좀 떨립니다.
네.
말 잘해야겠어요. 실수하면 안 됩니다.
아, 저도 떨립니다.
예, 우리 함께 짠!
<laughs> 네.
청산유수끼리 한번 나눠보아요.
네, 짠.
우리 이인애 의원님께서는 의정 토크쇼의 첫 출연이시고 또 경기도의회도 초선이시잖아요.
네.
잘 모르시는 분들 오늘 집중해서 보시면 아, 이분이 또 도의원이시구나 뭐 보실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래서 우리 의원님을 이해할 수 있는 시간, 캠핑 왔으니까 꼬지를 준비했습니다.
네. 네네.
키워드로 알아보는 이인애 하나를 뽑아주십시오.
뭘 뽑아볼까요? 가까이 있는 것부터 뽑아보겠습니다.
가까이 있는 거.
어, 보석, 아니, 호박? <laughs>
<laughs> 아니, 아니, 본인이 아, 호박 같은 내 딸을 선정해 놓으시고 마음속으로는 내 딸은 보석 같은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이 호박 같은 내 딸이라고 여기 적혀 있는데도 또 보석이라고 이야기를 했네요.
어, 보석 같은 내 딸.
그쵸. 맞아요.
에, 그렇게 표현하는데 왜 호박 같은 내 딸이에요?
음. 원래 보석처럼 너무 예쁘고 어쨌든 사실 아이를 볼 때마다 정말 너무 소중한데 태몽과 좀 관련이 있어가지고 네네 이제 사실 제가 태몽을 꾼 건 아니고 이제 친구가 대신 태몽을 꿔줬어요.
예. 음. 네네네. 네. 친구분이요? 가족도 아니고?
네, 친구가 좀 약간 예지력이 있나 봐요.
어. <laughs>
<laughs> 그래서 저, 제가 임신하기 이전에 또 꿈을 꿔서 저에게 알려준 거죠. 그래서 어, 나 임신했어 라는 사실을 그때 그래서 이야기를 하게 됐어요.
예. 오. 예.
어, 내용이 어떠하냐면 이제 친구가, 친구가 이제 이야기를 해줬는데 저희 엄마랑 제가 여동생인데 여동생이랑 저랑 이제 길을 걸어가고 있었어요.
음.
그런데 이제 여기 호박 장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이제 호박을 사야겠다 이래가지고 엄마가 가서 이제 호박 하나 주세요 이러니까 어, 안 판다고 하는 거죠.
안 판다고? 엄마한테는 안 판다고?
어, 어, 내 엄마한테 안 판대요.
예.
여동생이 또 이렇게 가고 있는데 어, 이번에 호박 주세요 그러니까 이건 아무한테도 파는 게 아니다.
어, 그래요?
어, 그렇게 얘기를 해서 둘은 못 샀어요.
어. 예. 네.
근데 저는 이렇게 가고 있는데 제가 호박을 주세요 그러니까 임자가 나타났네. 이러면서 호박을 이렇게 딱 안겨준 거죠.
이야.
<laughs> 근데 그러고 나니까 이제 어 이게 뭐가 주변에 얘기를 해보니까 이게 태몽 같다.
예.
근데 제 친구는 이미 결혼을 안 했거든요.
아, 결혼 안 한 분이에요?
아, 결혼 안 한 분이에요.
예.
그래서 어 이게 태몽인데 이거 도대체 누구 태몽이냐 이러다가 제가 같이 이야기를 했는데 어 나 임신했는데 내 태몽이다.
오. 아, 아.
이게 제가 그 태몽을 가져오게 됐죠. 그래서 제 딸은 이제 호박 같은 내 딸.
아.
이 태몽과 관련된 이야기예요.
아니, 아니 <laughs> 호박이라고 하면은 너 호박같이 생겼어?
네.
그러면은 좀 서운해하잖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하, 하필 태몽이 호박이었네요.
어, 그니까요. <laughs> 근데 진짜 이뻐요.
<laughs> 되게 아, 예쁘, 예쁘죠?
네, <laughs> 네, 그럼요.
예, 예, 예. 보석 같은 내 딸.
네, 네, 보석 같습니다.
아, 태몽으로 이루어진 절친이신가 보다, 그분이.
네.
그죠?
네, 맞아요. 중학교 때부터 친구인데 어, 그렇게 제 꿈을 꿔줄 줄은 정말 몰랐어요.
음. 음.
태몽을. 사실 태몽을 꿔주는 경우가 많이 없잖아요, 주변에서.
음. 그러니까요.
어, 네.
이야. 엄마가 되면서 또 다른 인생이 시작된다 뭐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음. 맞아요. 음.
어, 뭐가 달라요?
사실 이제 큰아이를 처음에 낳았을, 출산했을 때 모성애라는 게 갑자기 이렇게 오는 거구나를 되게 느꼈어요. 그러니까 출산을 제가 이제 제왕절개를 해서 수술로 이제 아이를 낳았는데 이제 간호사가 막 깨웠어요.
어. 네.
어, 여기 일어나서 아기 좀 잠깐 보세요. 이랬는데 아기를 봤는데 어, 갑자기 눈물이 막 나는 거예요. 어, 어, 그래서 내가 아, 이 아이를 위해서는 그러니까 제정신이 아니거든요. 왜냐면 이미 수술했기 때문에 너무 아프기도 하고 막 그랬는데도 이 아이를 보고 나서 아, 내가 이, 어쨌든 간에 모든 세상의 모든 걸 이 아이를 위해 다 해주고 싶다.
음. 아.
아, 내가 진짜 이 아이를 위해 뭔가 모든 희생을 다 할 수 있겠다라는 마음이 그냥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어, 이 모성애라는 게 진짜 신이 주신, 하나님 주신 선물이구나 약간.
어. 음.
그래서 갑자기 저에게 이제 엄마라는 그 단어가 되게 무겁게 느껴지고, 어, 그래서 저는 그게 되게 좀 놀라웠어요.
음. 음.
아이를 출산했는데 모성애라는 게 아, 이렇게 선물처럼 오는 거구나. 그러니까 아이를 사랑할 수 있는 이제 힘들이 생기는구나. 약간 이런 경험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엄마는 슈퍼맨인가 봐요. 슈퍼맨이 되나 봐.
어, 그니까요.
어. 하나님이 다 다른 데를 못 가니까 엄마를 만들었다고 그런 말 있잖아요.
<laughs> 그니까요.
근데 지금 정치인으로서 워킹맘이잖아요. 얼마나 바쁘고 힘들겠어요, 일정이.
맞아요.
근데 아이들 아직 어리잖아요.
어, 그쵸.
근데 아이들하고 많이 같이, 예?
애 셋이에요. <laughs> 셋이에요, 애기가.
아, 이거 셋이에요?
네.
셋이에요?
네네. 애국자입니다.
와.
<laughs>
근데 바쁜 시간 아이들하고 온전히 다 시간을 할애하지 못할 텐데 좀 서운하시겠어요.
어, 그쵸. 그래서 일단은 저는 이제 남편이 정말 많이 도와주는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네. 네.
다행히 뭐 친정 어머님이나 시어머님이 많이 도와주시기 때문에 사실 이 길을 이렇게 해나갈 수 있는 거고요.
음. 음.
그리고 또 아이들도 사실 아이들이 함께 있지 못할 때는 또 이제 다른 분들 도와주시지만 같이 있을 때는 일단 최선을 다해서 놀아주려고 하는 편입니다.
음. 아니, 지금 되게 젊으세요.
네.
삼십 대 도의원을 만나기가 힘들거든요.
그렇죠. 네.
오, 근데 아이 셋을 둔 삼십 대 청년 정치인이십니다.
네.
그래서 좀 더 젊은 세대의 그런 역할들을 많이 대변할 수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사실 저희 이제 국민의힘에서는 열여섯 명 청년 정치인 중에 여성은 저 하나예요.
예. 음. 네네. 어, 그래요?
어, 그래서 어쨌든 되게 역할이 막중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왜냐하면은 그 워킹맘의 그런 삶, 그리고 또 여성의 삶, 그런 부분들을 어쨌든 그 제가 대변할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되게 중요한 역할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요. 딱이라는 말이 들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인애 의원님은 어, 딱인데?
감사합니다. 아우, 네.
요즘은 뭐 인구 문제에 관심 갖고 있는 정치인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또 아이들 안전, 교육 이거를 모두 지금 체험하고 경험하고 계시기 때문에 충분히 예, 입법 활동도 가능하시고 야, 열심히 해야 돼요.
음, 네네, 맞아요. 음. 음, 음, 열심히 해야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두 번째 키워드 뽑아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요. 아, 두 번째는 좀 가까운 거 뽑아볼게요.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아이를 셋 두는.
오, 슉.
<laughs> 아, 꽃으로도 때리지 말라.
<laughs> 꽃으로도, 꽃으로도 때리지 말라. 네.
아, 유명한 문구잖아요.
네. 네, 맞아요.
예, 어떤 사연이 담긴 키워드입니까?
음, 사람마다 약간 이렇게 재능들이 있잖아요.
네.
그중에 저는 아이들을 좀 더 관심이 많고 사랑하는 그런 게 약간 재능이지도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했어요.
어, 네.
그래서 좀 더 아이들의 그런 삶에 관심이 좀 더 많고 어쨌든 아이들을 보호해야 되는 거에 대한 또 관심이 많은데 최근에 이제 한 몇 년 전에 정인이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네, 어, 그래서 그 사건을 접하면서 사실 되게 많이 분노하기도 했고 너무 많이 속상하고 그것에 대해 그렇게 아이가 보호받지 못한 거에 대한 미안함도 있고 막 그런 생각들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아, 예, 가슴 아프죠. 예. 음, 음,
근데 또 제가 좀 어쨌든 발달센터에서 네, 상담을 통해서 그런 아이들을 좀 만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네.
부모님들도 마찬가지로 많이 뵙고. 그런데 이제 그런 경험을 통해서 어쨌든 이 아이들을 보호할 수 있는 부분들이 없을까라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됐어요. 그리고 또 이제 어떤 상황들이 하나 있었는데 이제 저희 발달센터 옆에 키즈 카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키즈 카페 같은 데 가면 아이들이 이제 잘 안 나오려고 하잖아요. 음. 놀다가 이제 엄마가 이제 억지로 이렇게 나와!
네.
막 이렇게 하면서 데리고 나가잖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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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어머님이 좀 과격하시긴 하셨어요. 어, 아이를 다루는 게.
아, 예,
그래서 저는 단호한 건 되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키즈 카페에서 뭐 나올 때도 어제 그만해, 안 돼, 가자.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괜찮은데 어머님이 이제 조절이 안 되시는 거죠.
예, 예.
분노가. 이제 팔을 이렇게 확 끌고 가시면서 막 이래.
어, 어.
아시죠? 소리가 게이지가 야!
예,
막 이렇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근데 그런 모습들을 볼 때, 아, 저 아이들이 계속 보호받지 못하는 모습들?
네. 어,
그런 게 사실 볼 때마다 좀 많이 힘들고.
음,
그러니까 센터에서도 부모님 상담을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면 어, 어머님이 바뀌셔야 된다.
음, 음,
아이들은 어, 보호받을 수 있는 부, 그러니까 부모밖에 없잖아요. 어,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을 사실 많이 하게 됐고, 그러다가 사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관심이 있어서 많이 얘기, 얘기들도 주변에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이 아이들을 보호할 수 있는 루트들이 있을까 찾아보기도 하고, 뭐 시에나 이제 관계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도 막 알아보기도 하고.
음. 네네네.
근데 그게 사실 제자리에서가 좀 쉽지는 않더라고요. 간단하게 교육하는 건 할 수 있겠거든요. 뭐 어머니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음.
이건 단호한 게 아니라 화내는 거예요.
음.
화내는 거랑 단호한 거랑 달라요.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얘기해 주는 걸로에 그치지, 이게 어쨌든 간에 뭔가 입법 활동이나 뭐 정책을 펼치는 데 있어서는 제자리에서 이야기하는 게 좀 한계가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정치인의 길로 한 걸음 더
그래서 좀 시작을 하게 된 부분도 좀 음, 있습니다.
시작을 하게 된 거군요. 알겠습니다. 우리 아이들 소중하니까.
그,
자, 마지막 키워드 하나 더 뽑아주십시오.
네.
네.
자, 뽑아보겠습니다.
짜자잔. 어떤 게 있을까요?
부담과 책임감 사이.
아, 부담과 책임감 사이. 이제 어, 젊은 나이에 초선 의원이시니까 굉장히 부담도 되고 또 정치인으로서 또 책임감도 크고 이런 표현 같습니다.
네. 음.
맞습니까?
네, 맞아요.
어.
사실 어쨌든 간 이 역할에 대한 책임이 크다 보니까 어, 내가 약속한 것들을 꼭 지켜야 되는데 라는 이런 부담이 사실 조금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짧은 기간 의정활동을 해가면서 아, 이게 나에게 맞는 옷일까? 라는 의, 좀 생각도 조금 들었던 부분들이 있어요.
음.
어쨌든 도의원이라는 역할이 도민들을 대변하는 역할이기도 하고, 내가 어떻게 하겠습니다 한 약속을 지켜야 되는 부분이기도 하고 하니까 어, 그런 부분에 대한 처음에는 되게 부담이 많이 됐었던 것 같아요.
네.
어.
그러나 포부가 상당하다고 들었습니다. 전화 왔어요. 이인애 의원 장난 아니야. <laughs> 포부가 장난 아니야. <laughs> 어떤 포부를 그렇게 밝히셨어요?
아, 저는 사실 이번에 제가 그 도정 질문을 하면서 이제 베이비박스 관련된 아이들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도움을 줬으면 좋겠다.
어. 예.
그러니까 위기 아동에 대해서 위기 임산부를 보호하자라는 이야기를 했었어요.
음.
그러니까 사실 베이비박스가 십 년 동안 이천 명의 아이들을 보호했거든요.
네.
근데 이게 경기도에서 보호가 되기 시작하면 더 많은 아이들의 미래가 바뀌겠구나.
음. 네.
어, 이 아이들의 삶이 완전 진짜 백팔십 도 바뀌겠구나라는 기대가 되니까 제 역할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네.
어, 그래서 사실 저는 말 한마디, 행동 한마디가 너무 중요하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아, 내가 진짜 열심히 하지 않으면 그 포부를 갖고 이 책임감을 가지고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포부가 상당하다고 <laughs> 얘기가 나온 것 같습니다.
어. 예. 그래요. 아기 셋을 키우는 엄마다 보니까 베이비박스를 보면 너무 아쉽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고.
음. 어.
근데 제가 저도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하고 제가 또 얘기도 많이 나눠봤는데 그게 문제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네. 음.
법적인 문제도 있고 아이들 친부모님과의 어떤 법적 문제도 있고 그런 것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음. 어.
그런 걸 정치적으로 많이 풀어야 되는데 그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보니까.
음. 음, 맞아요. 이게 어쨌든 간에 이제 법적으로 출생신고를 하지 않으면 입양을 못 가니까.
음. 그러니까요.
네.
예.
근데 출생신고를 할 수 없는 상황들이, 사연들이 사실 되게 많이 있어요.
엄청 많더라고요.
어. 근데 그런 사연들 속에서 어쨌든 간에 아기는 보호해야 되거든요.
네네네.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쨌든 현재 지금 도움을 주고 있는, 그러니까 그 국가에서 도움을 하나 받지 않고 있어요.
음.
민간에서 이제 교회에서 종교단체에서 하는데 그게 일단 베이비박스로 운영이 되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 안에서 일단 아이들이 보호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 것들도 일, 일, 이제는 경기도도 좀 나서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민간에만 놓지 말고 지자체가 좀 나서서 적극적으로 보호하자, 우리 아이들.
네, 맞아요. 음. 네, 맞아요.
우리의 미래인데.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이제 상임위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전반기에 보건복지위원회예요. 어찌 보면 딱 맞는 위원회가 아닌가 좀 생각이 드는데 어떤 고민 갖고 계세요?
음.
보건복지위원회에서.
어, 이번에 이제 행감 때도 잠깐 이야기하긴 했는데, 어, 저는 복지의 연장이 어쨌든 상담과 어, 이런 과-, 어, 예방 차원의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보건에서 예방하고 복지를 확대할 수 있는 곳이 상담의 영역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어, 질병으로 가기 전에 예방하자라는 생각이 들어서 보건과 복지가 티에프팀을 이뤄서 그런 부분들을 좀 담당해줬으면 좋겠다.
네. 음. 보건과 복지가 티에프가 된다.
네네네.
태스크포스로 뭉쳐가지고 미리 예방하자 이거죠?
네네. 네, 그렇죠.
어, 그거 어떻게 가야 돼요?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보건에서도 청년에 대한 도움을 주는 게 있고요.
네. 네.
아, 복지에서도 있고 보건에서도 있어요.
복지에서도. 어.
그러면은 여기 티에프팀에서는 이거를 연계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왜냐면 네, 따로따로 가지 말고.
아, 따로따로 가지 말고?
그러면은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으니까 어쨌든 간에 이중으로 자꾸 뭔가 지출이 되게 되고 사실 모르게 되거든요.
어. 네네.
복지팀에 있는 그 사업을 또 보건에서 연장해서 모르시는 그런 도민들도 많으시니까 그거를 합쳐서 제안해주고 제시해주고 필요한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본인이 필요한 부분들을 이제 맞춰서 조금 지원받을 수 있는 것들을 티에프팀에서 하자라는 이런 이야기를 조금 했었어요.
음. 어. 그렇죠. 각자 나눠져 있으면은 공무원들도 자기 업무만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쵸, 맞아요. 어.
그럼 이게 그럼 티에프팀이 지금 조성이 되고 있습니까? 복지 사각지대나 이런 분들을 위해서?
그래서 이번에 조금 말씀해 주셨던 거는 어, 지금 이번에 그 어르신 주치 사업이라고 해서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을 진행하려고 티에프팀처럼 보건과 복지를 같이 연결해주는 사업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사업을 이제 시작으로 조금 더 확대됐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음. 그러니까 어떤 팀들이 엮어지면 시너지를 보이겠다.
네. 그쵸.
이런 것들을 이제 발굴해서 조율하고 있군요.
어, 네네. 어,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어.
그러니까 의원은 그 복지가 되지 않는 지역도 있거든요. 어, 그런데 그곳에서 복지를 할 수 있는 뭐 사회복지사나 그런 분들이 같이 계신다면 복지도 제공하고 보건도 제공할 수 있는 루트들이 있거든요.
네네네. 음. 그렇죠.
그런 방식으로 지원하는 거죠.
음.
네.
복지 분야에서 이제 티에프팀 경기도에서 많이 탄생할 것 같습니다.
음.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맞아요. 경기도는 워낙에 넓고 방대하고 시골 지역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세밀한 사각지대를 보살피는 게 복지위원회에 또 의원님들이 해야 될 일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음, 그죠. 맞아요. 어, 접근성이 좀 떨어지니까요.
음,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지역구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구가 고양시 원신동과 신원동.
고양, 관산, 원신.
어, 하나 빼놨네요, 제가.
네, 고양동, 관산동, 원신동인데, 네.
<laughs> 네.
어.
거기 뭐, 거기 뭐 현안 뭐 있어요? 우리 지역민들의 민원.
어, 저희 근데 여기 세 지역구가 다 지하철이 없어요.
지하철이 없어요?
네.
고향 그쪽에 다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고양시 중에서도 저희 지역이 유독 교통이 좀 힘든 지역이에요.
예, 예. 아, 그래요?
네.
음.
그래서 지금 저희 이제 지역 어, 주민분들은 이제 교통에 대한 부분을 항상 힘들어 하시죠.
예. 음. 네.
네, 네, 네.
그럼 지하철을 당장 깔 수도 없는 거고.
그니까요. 그래서 일단 근데 현재 이제 신원동, 원신동 안에 원당동과 신원동이 있는데, 아, 네네.
예. 아, 네.
근데 신원동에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을 해서 지금 사 차 철도망 계획에 올라가 있어요.
예. 아.
네네네. 그 부분이 이제 저희는 빨리 진행됐으면 좋겠고, 어쨌든 통과가 됐으면 좋겠죠.
예.
네네.
음. 원당.
원당동.
네, 저 이모 살아요.
아, 그러세요?
<laughs> 어? 저 이모 지하철 없어 불편하시겠구나.
<laughs>
<laughs> 아, 이런 방송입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네.
네네네. <laughs>
자, 어쨌든 어, 불편한데 어, 그럼 지역 주민을 지금 연결해서 어, 민원을 한번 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네네.
자, 가영진 신원동 연합회장님 연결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자, 나와 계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삼성 신원마을 연합회 회장 가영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이인애 의원님 나와 계신데요. 인사 좀 나누시죠.
예, 안녕하세요, 의원님.
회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자주, 예, 의원님이랑 소통을 하다 보니까, 예, 늘 자주 뵙는 위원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예, 그렇군요. 아니, 회장님, 신원동 교통이 불편하다고 지금 민원이 들어왔습니다. 어느 정도로 불편한가요?
예, 예, 예. 저희를 이제 잠깐 설명을 하면, 저희 신원마을은 일 단지부터 십 단지까지 한 이만 이천 명의 인구로 구성되어 있는데, 저희 신원, 신원마을이 뭐가 문제냐면 교통 인프라가 구성이 잘 안 돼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단 서울로 가는 버스 노선이 전혀 없습니다. 직장인들 대부분이 서울로 출퇴근을 하는데 저희가 그 지하철 삼 호선 외에는 버스로 출퇴근할 수 없는 환경에 있고요. 또 하나는 저희가 버스 배차 간격이 점점 시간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지각하는 주민들이 상당히 많으시고 약속 시간에, 약속 시간에 약속을 어기는, 약속을 자기가 이제 자기는 일찍 나왔지만 버스 때문에 이제 약속 시간을 어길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에 지금 놓여 있거든요.
네. 네.
그리고 아까 의원님이 잠깐 말씀하셨지만 이거는 이제 버스 얘기는 아니지만은 저희가 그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이 상당히 지금 절실하거든요.
예, 그런 부분들, 그런 부분들이 전혀 지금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좀 주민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음. 네.
다행인 거는 그나마 이인애 도의원님께서 우리와 많은 소통을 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그나마 이제 지금은 그 솔직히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 아, 예.
예, 의원님께서 많이 발로 뛰시고 하시기 때문에 분노를 억누르고 있지만 언젠가는 이 분노가 표출이 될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서 회장으로서 걱정은 많이 됩니다.
아이쿠야. 예. 저는 회장님이 웃으면서 인터뷰하셔가지고 분노는 없을 줄 알았는데 지금 분노, <laughs> 우리 시민들이 분노, 분노하고 있다. 어, 그리고 정치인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거거든요.
아, 네. 음, 음.
그래서 주민들이 뭘 제일 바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 주민들이 제일 바라고 있는 거는 아까 이제 의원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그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 그 용역 사업이 그 올해 안으로 결정이 난다고 합니다.
네. 네.
그 통과됐으면 하는 그 바람이 일 순위고요.
예.
두 번째는 저희가 이제 이거는 이제 우리 주민들이 불편한 거에 대해서 제가 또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거기에 이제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간격이 좀 버스 간격이 제대로 좀 돼서 예?
네. 아.
그 버스 회사와 뭐 고양시에 이제 담당하는 공무원이 있으시겠죠. 그런 부분들을 좀 잘 받아들여서 우리 주민들이 최소한 직장에 지각을 하거나 약속에 늦거나 예, 이건 정말 작은 의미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laughs>
그런 분들이, 그런 부분들이 좀 먼저 해결됐으면 하는 바람을 좀 가져봅니다.
예.
예, 예.
어우, 저는 고향 그쪽은 다 막 서울하고 인접해서 교통이 굉장히 잘 될 줄 알았는데, 근데 의원님, 이 경기도 의원 한 사람 해결할 문제가 <laughs> 너무 커요.
음. 그죠. 그죠. 근데 근데 말, 열심히 발로 뛰어야죠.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연기.
시장님도 만나야 되지, 국회의원도 만나야 되지.
그죠. 걔도 안.
한 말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이 민원에 대해서.
네, 회장님. 저희 힘을 합쳐서 열심히 해나갑시다. 꼭 우리 서북부 연장 통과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세요.
하여튼 저도 의원님과 손을 맞잡고 열심히 우리 신원마을 주민들을 위해서 뛰겠다는 그 각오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네.
의원님이 그 젊은 정치인이시고 그리고 아이 셋을 키우고, 키우고 계시다는 게 저는 되게 신뢰가 가거든요.
예.
예, 그런 만큼 우리 신원마을 앞으로도 신원마을을 위해서 많이 좀 힘써 주셨으면 좋겠고 뒤에서 우리 주민들이 적극적으로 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회장님 오늘 말씀 감사하고요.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아우, 회장님 말씀 잘 하시네요.
네, 회장님.
근데 저 웃음이 조금 있다가 분노, <laughs> 분노로 바뀌면 안 되는데.
어쨌든 이렇게 민원인 분들의 목소리 하나하나가 소중하잖아요.
네. 어. 어, 그럼요.
예.
어, 맞아요. 그리고 다행히 이제 어쨌든 같이 계속 소통하고 있어서 이제 이 지역 주민분들과 소통하는 게 일단 먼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리고 저도 할 수 있는 그 역할에 최선을 다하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게 참 쉬운 게 아닌데요.
어, 맞아요.
어려운데. 청사뉴스니까 <laughs> 잘, 해리, 잘 해내리라 믿습니다.
아, 잘 해내야 되겠습니다. 네.
아유, 말씀을 이렇게 나누니까 오늘 개인적인 이야기, 집안 얘기, <laughs> 어, 또 고향 얘기, 경기도의 이야기 해봤습니다.
음. 어. 음. 네.
어때요? 오늘 좀 수다 한번 떨어봤는데 캠핑장에서.
어, 너무 편안하게 잘 해주셔서 네, 청산 뉴스처럼 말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네네.
<laughs> 너무 쓸데없는 말까지 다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초선으로 활동하시니까 앞으로 아마 인터뷰 좀 많이 올 겁니다.
아, 그런가요?
네, 오늘 시작으로 아마 잘 될 겁니다.
<laughs> 네.
<laughs> 자, 의원님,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네. 아, 네.
이제 내 인생의 한 줄 또는 한 단어, 철학 뭐 아무거나 좋습니다.
음. 음.
뭐가 있을까요?
저는 사랑은 오래 참는다.
사랑은 오래 참는다.
네.
어.
저희 집 냉장고에 제가 글씨를 <laughs> 적어놔서 붙여놓은 저희 집에 꼭 항상 우리가 새기면서 사는 그런 말인데요.
네. 네. 네.
어쨌든 저는 이제 아이들을 소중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게 그 개인의 감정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남편한테 화난 감정이 아이들한테 표출되면 안 되는 거고 또 정말 분노라는 것이 어, 그 감정을 너무 자기의 감정을 자제하지 못하고 나타나는 행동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그 계속 오래 참음이 나타나야 되지 않을까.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은 오래 참는 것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사랑은 오래 참는다.
음. 네. 그 말씀을 들으니까 애기 셋을 키우는 게 참 힘든 거구나.
네.
<laughs> 아, 오래 참아야 되는구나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정말 위대한 어머니다라는 에, 에, 엄지척 예, 띄워드립니다.
그럼요. 오래 참아야죠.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척. <laughs> 네.
아, 오늘 활동 감사하고요. 정말 대화를 잘 하는 사람이 정말 소통 능력이나 공감 능력이 뛰어난 것 같습니다.
음.
위원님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주민들과 소통 잘 하시고 좋은 의원으로 경기도 일 잘 해내 가시기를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네.
자, 오늘 이인애 의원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고요. 캠핑장은 늘 열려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손님 모시고 캠핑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의정 토크쇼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